에스비에스 금토드라마 귀궁 이 화 리뷰입니다. 낭떠러지에서 떨어진 뒤 강철이의 영혼이 윤갑의 몸에 빙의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한편 강철이는 인간의 몸으로 처음 느끼는 미각, 후각 등 오감에 푹 빠져 궐 안에서 미음을 맛보며 감탄을 쏟아내죠. 이 혓바닥이란, 이 얼마나 황홀한 것이란 말인가. 그러던 중 정체불명의 팔척귀 울음소리가 들려오고 강철이는 여리를 보호하기 위해 서둘러 궐을 빠져나가려 합니다. 하지만 여리는 윤갑의 목소리를 듣고 홀린 듯 우물가로 향하고 그곳에서 귀신 수살귀 옥임에게 습격당합니다. 강철이는 다친 몸을 이끌고 우물로 뛰어들어 여리를 구해냅니다. 하지만 여리는 여전히 강철이를 믿지 못하고 내가 가장 아끼는 얼굴 안에 내가 가장 증오하는 네가 있다니 끔찍한 악몽이야 라며 그를 밀어냅니다. 그러던 중 윤갑이 왕에게 새 안경을 만들어달라고 했던 사실을 떠올린 여리는 의문을 품게 됩니다. 왜냐하면 왕은 새 안경이 필요 없다고 했고 그가 애지중지하는 안경알이 경귀석 귀신을 쫓는 돌이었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 궁궐을 둘러싼 음산한 기운의 정체가 점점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극말미 여리는 윤갑의 혼을 찾기 위해 옥임을 불러내고 옥임은 윤갑의 영혼이 이미 팔척귀에게 먹혔다고 경고합니다. 바로 그 순간 궐 안에서 이상 기운을 느낀 강철이는 놈이다. 팔척귀 라고 외치며 긴장감을 높입니다. 동시에 광증에 시달리던 원자 이광이 발작을 일으키고 그 얼굴 위로 핏빛 팔척귀의 형상이 겹쳐지며 이 끔찍한 사건의 중심에 팔척귀가 있음이 드러납니다. 귀신에 빙의된 인간, 기억을 잃은 여인, 궁궐을 삼키는 팔척귀, 정체불명의 공포가 조여오는 판타지 스릴러. 삼 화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